네, 강명 부동산 쏙쏙 TV입니다. 오늘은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조성사업 부지 현장을 나왔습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사업은 일반 산업단지, 유통단지, 종사자 주택단지 조성사업 등이 있습니다. 여기 유통단지 분묘 이장 안내 현수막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조성사업은 경기도 광명시 가학동과 시흥시 논곡동 일원으로 조성되는 사업으로서 면적은 244만 9천 평방미터, 약 74만 평이 규모로 조성됩니다. 사업비는 약 2조 4,002억 원이고 사업 시행자는 LH 한국토지주택공사와 GH 경기주택도시공사가 공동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일반 산업단지, 도시첨단산업단지, 유통단지, 주거단지로 크게 4단지 사업으로 나눌 수 있고, 총 사업기간은 2017년 7월부터 2024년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부지 면적은 대부분 산 임야와 전 농지로서 구성되어 있으며 일부 농민들이 거주하는 주택이 산재해 있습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조성사업 중에 가장 큰 일반 산업단지는 특별관리지역 내인 이 지역에 산재한 영세 중소기업 이전 정비를 통해 안정적인 영업 여건 제공을 위한 산업단지 조성에 있습니다. 위치는 광명시 가학동과 시흥시 농곡동 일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여기 위치는 광명시 가학동이고 저 건너편으로 시흥시 농곡동과 아파트가 있는 지역이 시흥시 목감지구가 되겠습니다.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중에 일반 산업단지는 97만 4,700평방미터 약 29.5만 평으로 광명시가 10만 4천 평 정도, 시흥시는 19만 800평 정도의 규모입니다. 사업비는 7,900억 원 정도 되고 2017년부터 2024년까지 이 파트는 한국주택토지주택공사에서 담당을 하고 사업 내용은 사업 산업용지 14만 1,400평, 복합용지 12,400평 정도, 지원용지 10,270평 정도로 이 사업이 조성되면 수도권 서남부의 핵심 거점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겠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의 목적이 있는 사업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광명 유통단지로서 이 사업부지 내에 산재한 유통 및 하해업체, 농가와 하해업체가 있는데 하해업체는 이전 정비를 통해서 스마트 유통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가학동 일원에 약 9만 평으로 사업비 2,500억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이것도 LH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하해 생활용품 기타 도소매 유통업체를 유치하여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조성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 사업은 광명시흥 도시첨단산업단지 조성사업으로 집단 취락지역 주민 및 이주 및 테크노밸리 배후주거단지를 조성하고자 가학동과 시흥시 논곡동 일원, 북감동 일원에 약 49만 2,900 평방미터, 약 14만 평, 15만 평 정도 됩니다. 사업비는 4,530억 원 이고 경기주택공사가 담당을 하고 첨단산업시설과 4차 산업기술 관련 공공지원센터 등을 유치를 해서 영세기업을 고도화시키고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핵심 거점 단지를 조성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네 번째는 이 단지에 종사하는 종사자들을 위한 광명학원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으로 테크노밸리에 편입된 집단 취락 주민의 이주 단지 및 테크노밸리의 배후 주거지로서 종사자들의 주택사업이 되겠습니다. 광명시 가학동 일원으로 68만 3천 평방미터, 약 20만 6천 평 정도로 9,009억 원을 들여서 경기주택도시공사가 4,800호를 건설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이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은 2021년 작년에 전국적인 관심이 대상이 되었던 3기 신도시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 사업과 인접해 있습니다.